박서진만 유독 구설수 많았던 진짜 이유. 소속사 차별이 있었나? 박서진, 트로트 가수로서 날카로운 장구 퍼포먼스와 탁월한 가창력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장구의 신이라는 칭호까지 얻었다. 그의 무대는 언제나 뜨겁고 그의 음악은 청중을 매료시킨다. 그러나 이처럼 뜨겁게 인기를 끌었던 박서진에게도 어두운 그림자가 존재했다. 끊임없이 따라다닌 구설수와 논란. 많은 팬들이 박서진의 실력에 찬사를 보내고 있지만 그가 겪은 수많은 논란은 그의 이미지에 큰 영향을 미쳤다. 그 모든 구설수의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 소속사에서의 차별과 불합리한 대우가 그 원인이라면 그를 둘러싼 진실은 무엇일까? 박서진은 항상 무대 위의 괴물이라 불릴 만큼 뛰어난 실력을 자랑했다. 하지만 그의 대중적인 인기가 상승할수록 소속사 내에서의 불합리한 대우가 그를 괴롭혔다. 초기에 박서진은 소속사에서 그를 주목하지 않았다. 물론 그가 가수로서의 길을 걷기 시작한 이후 그가 가진 잠재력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겠지만 문제는 그 후부터 시작되었다. 소속사 내에서의 불평등한 대우는 점차 심각한 갈등으로 번졌다. 현역 가왕 타이틀을 거머쥔 박서진, 그의 무대는 언제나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하지만 그가 가왕으로서 첫 번째로 도달한 자리에서 소속사 내에서의 대우는 그가 예상했던 것과는 전혀 달랐다. 박서진은 무대에서의 불꽃 같은 에너지와 비주얼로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트로트 장르의 얼굴로 떠올랐지만 그가 무대 뒤에서 겪은 일들은 전혀 다른 현실이었다. 박서진의 매니지먼트와 소속사 측은 그의 이미지나 무대 뒤의 지원에 대해 소홀히 했다는 주장이 제기되었다. 무대 뒤에서의 지원은 부족했고 그가 기대한 만큼의 활동 기회나 처우를 받지 못했다고 한다. 이는 그가 무대에서 화려한 모습을 보여주기까지 얼마나 많은 고뇌와 갈등을 겪었는지를 알 수 있게 한다. 박서진에게 또 다른 큰 충격은 군면제 논란이었다. 그는 어린 시절 정신질환 판정을 받아 군면제를 받았지만 이후 히트곡 하나만 내고 군대에 가고 싶다는 발언으로 논란을 일으켰다. 이 발언은 그를 둘러싼 불신을 더욱 키웠고 대중의 시선은 그에게 불리하게 변했다. 그의 군면제 논란은 단순히 그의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었다. 트로트 가수로서의 명성과 사회적 책임이 함께 따라오면서 군면제 논란은 그가 다루어야 할 고민의 무게를 더욱 크게 만들었다. 그가 당시에 느꼈을 두려움과 혼란은 그 어떤 말로도 표현할 수 없을 것이다.
그는 언행에 더욱 신중해야겠다고 다짐했지만 이미 대중의 시선은 그에게 차가운 현실을 안겨주었다. 박서진에게 닥친 또 다른 구설수는 바로 갑질 의혹이었다. 그는 광고주에게 7천만 원을 요구했다는 의혹에 휘말렸다. 이는 그에게 엄청난 충격을 주었고 그 자신도 당황스러웠다고 말한다. 그가 이에 대해 황당하고 믿기지 않는다는 입장을 밝히기도 했지만 대중의 반응은 차가웠다. 그는 결국 갑질 논란을 둘러싼 댓글과 소문에 상처를 받았다. 그 당시 박서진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했지만 여전히 의혹은 그를 따라다녔다. 그의 주장에 따르면 그는 그저 계약서를 정확히 모르고 있었을 뿐이라며 불합리한 부분을 정리하려 했다는 입장을 보였다. 그러나 이미 사건은 그를 향한 비난으로 확산되었고 그의 이미지는 큰 타격을 입었다. 많은 팬들은 그가 그런 일이 있을 리 없다고 믿었지만 구설수에 휘말린 사실만으로도 박서진의 이미지에는 상처가 남았다. 박서진의 이미지가 굴곡을 겪을 때 그는 자신을 돕고 지지하는 팬들과 가족들에게 보답하고자 했다. 그는 수년간의 활동을 통해 얻은 수익을 가족을 위해 사용했으며 그 중에서도 가장 큰 결정은 부모님을 위해 집을 사준 것이었다. 그는 자신의 가족을 위해 새 집을 마련하고 그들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편의 시설을 모두 갖추도록 했다. 이는 그가 팬들에게 보여준 인간적인 면모를 강조하는 대목이었다. 뿐만 아니라 박서진은 자신의 기부 활동으로도 주목을 받았다. 그는 수십억 원을 기부하며 어려운 사람들을 돕기 위해 끊임없이 사회에 환원하고 있었다. 이러한 기부 활동은 그를 단순히 유명한 가수가 아닌 사회적 책임감을 느끼는 인물로 보이게 했다. 박서진의 수많은 구설수는 소속사와의 관계에서 비롯된 문제들이 많았다. 그는 자신이 무대에서의 열정과 노력을 다하는 만큼 소속사에서도 그에게 더욱 많은 기회와 지원을 해주길 바랐다. 하지만 그는 늘 그런 대우를 받지 못했다. 그의 열정은 무대 위에서 더욱 빛났지만 그에 대한 배려는 소속사 측에서 그리 많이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러한 차별이 그의 구설수로 이어졌다는 점은 명백하다. 결국 박서진은 자신이 처한 상황에서 벗어나기 위해 더 큰 결단을 내렸다. 그가 받았던 모든 차별과 비난을 극복하며 자신의 음악과 무대를 통해 다시 한번 대중들에게 진정성을 보여주겠다고 다짐했다. 박서진의 구설수와 논란은 그의 실력이나 음악적 성과와는 별개로 그를 괴롭혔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의 성공담이 아니다. 그것은 한 사람이 사회에서 어떻게 차별과 불합리함을 이겨내며 성장해가는지에 대한 이야기이다. 이제 박서진은 과거의 구설수를 떨쳐내고 더욱 굳건하게 자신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
그가 앞으로 어떻게 변화하고 성장할지 그 모든 여정을 지켜보는 것은 팬들에게 큰 의미를 가진다.